기괴한 모습으로 멈춰서 있는 사람들, 몸을 반으로 접은 채 서 있거나 길바닥에 아예 주저앉은 사람도 보입니다. 벌건 대낮 마약 거래와 투약이 이루어지고 거리는 쓰레기와 오물로 가득 차 있다고 하죠. 수백 명에 이르는 마약 중독자들이 거리를 점령한 이곳, 바로 미국 필라델피아의 켄싱턴 거리입니다. 요즘 국내외 언론에서 연일 보도되고 있는데요. 미국 건국 당시 수도였던 역사적인 도시이자 뉴욕, 워싱턴, 보스턴과 함께 손꼽히는 교육도시이기도 한 필라델피아. 어쩌다 마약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도시가 돼버렸을까요? 미국에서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해 사망한 사망자 수 매년 늘어서 이천이십일 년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사상 최고치인데요. 특히 젊은 층의 목숨을 앗아가고 있어서 최근엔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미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가 바로 불법 펜타닐 중독이라고 합니다. 오죽하면 이 악마의 마약이라고 불리는 펜타닐, 어쩌다가 미국에 이렇게 퍼지게 된 걸까요? 먼저 펜타닐은 오피오이드, 그러니까 아편 계열의 마약성 진통제입니다. 같은 계열 진통제인 몰핀보다는 이백 배나 더 강력해서 아주 적은 양으로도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죠. 그래서 고통이 아주 심한 이 말기 암 환자에게 처방하거나 큰 수술을 할 때 병원에서 쓰이는 약물인데요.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서 뇌 일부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약물입니다. 앞에서 봤던 중독자들의 이 좀비 같은 모습도 이런 부작용 때문이고요. 치사량이 이 밀리그램에 불과해서 극소량으로도 근육 경직, 호흡곤란, 혼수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속 중이던 경찰이 공기 중에 흩어진 펜타닐에 노출돼서 기절하거나 펜타닐 잔여물이 남아있던 에어비앤비 숙소에 모르고 묵었다가 십구 개월 아기가 사망한 사고가 일어나기도 했었죠. 오피오이드 계열의 진통제는 처음에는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쓰였지만 본인들 이득만 생각한 미국의 몇몇 제약회사들에 의해서 마구잡이로 제조, 유통되기 시작합니다. 그 예로 세계 최대 오피오이드 제조회사인 퍼듀파마의 옥시콘틴을 소개해드릴게요. 천구백구십오 년 퍼듀파마는 옥시콘틴이라는 오피오이드 계열 진통제를 선보였고 안전하고 중독성이 적다 이러면서 대대적으로 광고를 합니다. 퍼듀파마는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쳤는데 수백만 달러어치의 광고를 내거나 무료 쿠폰까지 나눠줬다고 하죠. 이게 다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는데 이 퍼듀파마 회장이자 의사인 리처드 세클러의 지시로 약물 실험 결과를 조작해서 승인을 받았다, 에프디에이 담당자에게 로비를 펼쳤다 하는 썰이 있습니다. 그 결과 옥시콘틴은 소위 대박이 났는데요. 시판 후 얼마 되지 않아서 베스트셀러였던 비아그라의 판매량을 넘어섰고 수십조 원의 이익을 냈다고 하죠. 의사들은 환자들에게 쉽게 자주 옥시콘틴을 처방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천구백구십칠 년 육십칠만 건이었던 처방 횟수는 이천이 년 육백이십만 건 이상, 이천십육 년에는 천사백만 건에 달합니다. 그리고 평범했던 환자들은 알게 모르게 오피오이드에 중독되고 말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 약 오십만 명의 환자들이 약물 과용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중독된 사람들은 가족, 친구의 명의를 이용해서 오피오이드를 처방받거나 거리에 나가서 불법인 헤로인을 구하는 지경에 이르는데요. 이후 헤로인보다 오십 배에서 백 배 정도 강한 이 펜타닐이 거리에 풀리면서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미국에 유통되고 있는 펜타닐은 대부분 중국에서 넘어온 원료를 멕시코를 포함한 남미에서 재가공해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분말, 캡슐, 용액, 패치, 그리고 캔디 같은 다양한 형태로 제조돼서 미국은 물론 유럽, 호주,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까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쩌다 필라델피아 켄싱턴 거리는 이 변종 펜타닐과 같은 불법 마약이 난무하는 마약 소굴이 되어버린 걸까요? 최대한 간략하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필라델피아는 원래 미국 산업화의 중심지였어요. 독립 백 주년을 기념해서 미국 최초로 열린 세계 박람회가 필라델피아에서 개최되기도 했었죠. 하지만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의 대공황이 불어닥쳤고 필라델피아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 대공황 고개는 끝났지만 미국 전역에 탈산업화가 일어났고 필라델피아에서도 특히 블루칼라 공장 지역에 있던 이 켄싱턴은 황폐화되기 시작하죠. 중산층 백인들은 켄싱턴을 떠나 교외로 이주했고 히스패닉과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이 켄싱턴으로 몰려들었는데요. 이때 앞에서 설명한 이 마약이 퍼지면서 빈 공장과 건물들은 마약 소굴로 변해갔습니다. 범죄의 사건 사고도 빈번해졌죠. 그런데 이런 켄싱턴에도 한 줄기 희망이 비쳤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육 년 아흔아홉 번째로 필라델피아 시장이 된 짐 케니가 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Resilience Project, 일명 이 회복 프로젝트를 펼친 건데요. 당시 언론에 공개된 이 프로젝트의 계획서가 있습니다. 그 계획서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제목이 The Mayor's Task Force to Combat the Opioid Epidemic in Philadelphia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말로 번역을 해보면 필라델피아 지역의 오피오이드 확산과 싸우기 위한 시장의 특별대책본부 이 정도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 문제와 싸우다 할 때 파이트를 쓰면 되는데 왜 combat이라는 어휘를 썼을까요? combat 하면은 싸우는 걸 넘어서 종식시키다라는 의미까지 포함된 어휘입니다. 그러니까 이 짐 케니 시장이 마약과의 전쟁에서 싸워 이겨서 결국은 필라델피아의 마약 문제를 종식시키겠다는 의지를 강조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케니 시장은 마약 중독 전문가, 의사, 사회복지사 그리고 디이에이 요원들과 함께 태스크포스를 만들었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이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협곡을 청소하는 일이었는데요. 협곡에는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트랙이 있었는데 더 이상 기차가 다니지 않는 이 트랙 근처에 중독자들은 아지트를 만들었고 여기서 마약 거래와 투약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거죠. 심지어 자기 스스로 투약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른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대신 투약을 해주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이곳을 근거지로 한 중독자들은 이 삼백 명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케니 시장은 이 아지트를 치우고 트랙을 봉쇄시킵니다.
청소를 이어간 프로젝트 팀은 삼백칠십육 톤의 쓰레기와 수만 개의 바늘을 치웠고 거리를 재정비하기 시작했죠. 한편으로는 이 중독자를 치료하고 관리하는 데 힘썼는데요. 켄싱턴 병원의 치료시설을 확장했고 치료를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교통편도 제공했다고 하죠. 신분증이 없는 노숙자들을 위해서 신분증을 발급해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때 막 취임했던 트럼프 당시 대통령도 오피오이드 위기를 국가 비상사태로 선포합니다. 뭔가 시기가 잘 맞은 것 같죠? 그런데 문제는 공화당인 트럼프 당시 대통령과 민주당인 케니 시장의 사이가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케니 시장에게 오피오이드 비상사태긴 한데 너한테 쓸 예산은 없어! 이런 식으로 쐐기를 박습니다. 뉴욕타임스에서는 이런 모순된 언행을 기사로 싣기도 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니 시장의 프로젝트는 미국의 사법부까지 함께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펜타닐은 켄싱턴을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수족만 잘려나간 마약 범죄 집단은 끊임없이 새로운 마약상을 통해서 펜타닐을 공급했고 중독자들은 다시 거리에 텐트를 치고 생활하며 투약을 이어갔죠. 이런 상황을 보며 이들을 돕던 켄싱턴 주민들과 자원봉사자들이 점점 의욕을 잃어가기 시작하던 찰나 코로나십구가 발발합니다. 필라델피아는 물론 미국 전역에 노숙자가 늘어났고 이 중독자들의 치료시설이 있었던 병원은 코로나십구 환자들로 붐비게 됐죠. 그렇게 켄싱턴 마약 소탕 프로젝트는 흐지부지 됐고 결국 지금의 모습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미국 내외에서 켄싱턴 거리와 마약 문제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 미국은 이 마약 문제를 해결할 마음이 없는 걸까요? 최근 미국 정부는 이 펜타닐을 밀매한 혐의로 마약 왕이라고 불리는 엘차포의 아들, 조카를 포함한 주요 인물을 체포하는 등 마약을 퍼뜨리고 있는 범죄 조직의 몸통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소식은 이 펜타닐보다 더한 변종 마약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펜타닐의 동물용 마취제인 자일라진을 혼합해서 투여하는 중독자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십일월 필라델피아 거리에서 수집된 약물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자일라진이 검출됐다고 하죠. 트랭크라고 불리는 이 변종 마약을 투여하게 되면 몇 시간 동안이나 정신을 잃게 될 뿐 아니라 피부가 괴사해서 팔다리를 절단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더 끔찍한 결과를 낳고 있는 거죠. 미국 정부의 단속이 전보다 강력해지면서 이 순도 높은 펜타닐을 구하기 어렵게 되니까 중독자들이 새로운 방안으로 자일라진을 혼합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자일라진은 원래 동물용 마취제이기 때문에 정부 규제 물질로도 분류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방전만 있으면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거죠. 월스트리트저널은 대부분의 구매자들은 자신이 구입한 펜타닐에 자일라진이 포함되어 있는지도 모르고 복용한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위험한 변종 마약에 중독되고 있다는 뜻이죠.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더 강력한 마약을 찾고 있는 사람들과 계속해서 마약을 공급하는 범죄자들, 미국 그리고 켄싱턴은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서 좀비랜드라는 오명을 떨치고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펜타닐과 켄싱턴 거리에 얽힌 이야기 전해드린 저는 박세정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여러분이 관심 갖고 계신 국제 이슈 분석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